예, 반갑습니다. 우리는 다시 어, 서철원 박사의 교의신학 신론, 책의 제목에는 하나님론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신학 서론을 우리가 마쳤는데요. 신학 서론은 좀 일곱 강으로 길게 했습니다만은 이제 우리의 강의의 그 스케줄에 맞춰서 신론은 좀 더 단축적으로 해야 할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제 본래 이제 우리가 공부할 때는 이 한 과목이 한 학기씩 했습니다. 그래도 이제 부족했거든요. 왜냐하면 또 우리가 석사, 박사 과정에 들어가면 이제 저는 조직신학 파트에서 공부를 했기 때문에 조직신학 파트의 기독론의 기독론에서도 한 파트에 그 한 파트로 이제 가는 것이 어, 우리의 학문의 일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것을 전체를 이제 우리가 개략적으로 보고 있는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엊그저께 우리가 세미나에 가서 이제 강의를 들었는데, 이제 이학재 교수님의 강의를 들었는데, 어, 그분은 이십 년 동안 구약을 강의하면서 이제 신구약 성경을 다 사역을 해서 출판을 예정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그분이 하시는 말씀은 이십 년 정도 히브리어로 구약 성경을 읽으니 그때서야 조금 읽어지는 것 같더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공부란 그런 것이거든요. 우리가 쉽게 금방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하는 것은 대략 개략적인 것을 살피는 것이고, 그 전문 심화 과정을 할 수 있는 준비 과정을 우리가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것을 잘 아시고 내가 원하는 분야가 무엇인지 그것을 알고 그 분야에 내가 투신할 수 있다면, <laughs> 내가 참여할 수 있다면 좋은 어, 크리스, 크리스찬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들은 어, 은사라고 하는 것은 내가 모든 것을 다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잘하는 한 분야를 내가 거기에서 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그 분야가 무엇인지 아는 것을 탐색하는 것이 어, 우리 신대원 과정에 이고요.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확인된 것을 평생 전문 과정으로서 어, 추구한다면 멋있는 크리스찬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신학만 있는 게 아니고 신학 밖에 있는 이제 우리 엔지오 활동이나 아니 다른 활동들도 은사에 다 포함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 신학대학원에서는 신학만 어, 관련해서 어, 훈련을 하고 있죠. 그래서 거기에 선교신학까지 해서 어, 그 분야에서 자기가 전문 심화 과정을 파악할 수 있다면 우리의 인생이 결코 어, 슬프지 않고 재밌는 인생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우리 신론에 들어와 있습니다. 교재는 어, 이십팔 쪽입니다.
이제 서철원 교수님의 교재의 특징은 이제 차례를 보면 전체를 읽는 것 같은 효과가 있어요. 그만큼 목차를 잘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첫 페이지가 이십팔 쪽에서부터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서론 부분이니까 서론의 첫 문장은 읽어봅시다. 하나님론, 신론은 하나님의 인격과 그의 속성과 사역에 대해서 배우는 신학이다. 그래서 우리가 기독론도 그렇고 인격과 사역, 우리 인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인격과 사역 이렇게 구분해서 어, 이해한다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분류법, 이게 사상체계법이거든요. 이러한 것들을 먼저 생각해 보시고요. 곧 삼위일체 하나님의 존재 양식을 배우고 하나님이 어떤 사역을 하셨는지도 살핀다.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인격은 삼위일체라 이렇게 말하고요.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 하신 사역을 살핀다. 모든 사역에서 작정을 세우셔서 일하심과 그 중심으로 창조 경륜을 가지심을 살핀다. 그래서 하나님의 작정, 서철원 교수님은 하나님의 작정을 창조 경륜으로 구체화시킨 어, 제언을 이제 교의신학에서 밝히셨죠. 그래서 하나님의 작정이 무엇이냐 했을 때 창조 경륜이다. 그래서 창조 경륜대로 어, 가야 한다. 이렇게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학 훈련할 때 이 신학도 약간의 시장성 원리가 작동하거든요. 그래서 모든 신학자들이 말하는 개념이 신학에서 유통되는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 서철원 교수님께서 창조 경륜이라는 신학 어휘를 창안하셨고 또 몇 가지 신학 어휘를 또 창안하셨어요. 여기서도 또 나옵니다만은 이러한 어휘들이 많은 신학도들에게 인지가 되고 활용이 된다면 아주 훌륭하고 영향력 있는 신학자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제언 자체로 훌륭하고 어, 영향력 있지만 그 제언이 효과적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이제 회자된다, 유통된다, 입에서 오르내린다, 이런 것이 이제 좋은 어, 영향력 있는 그러한 신학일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훈련들이 좀 필요하죠. 그래서 내가 영향력을 미친다 하는 것은 내가 하는 말을 상대방이 따라한다. 이것이 중요한 영향력이죠. 그래서 우리들은 전문가적인 훈련을 가, 갖고 있기 때문에 될 수 있는 상대방이 하는 말을 따라할 때 주의해야 하는 그러한 어, 선생의 위치에 있는 것이죠. 선생이 되어서 다른 사람의 말을 막 마구 마구 따라서 하는 것은 상당히 위험하죠. 선생은 내 말을 다른 사람이 따라하도록 하려고 하는 그러한 성향을 갖고 있는 것이 지금 현재 우리가 공부하고 있는 수준입니다.
하나님론은 이렇게 하나님 자신에 관해서 배움으로 신학의 핵심이다. 그래서 하나님론은 신학 정론이다. 이렇게 어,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그 신학 전체가 그리스도론이다. 예수 그리스도 이해다. 그리고 또 어, 칼빈도 신학 전체를 성령의 이제 성령이 포진되어 있어요. 그래서 워필드 박사는 칼빈의 신학이 어, 성령 신학이다. 이렇게 말씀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신학 전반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고요. 성령도 신학 전반에 계십니다. 어, 신론에서도 어, 예수님이 계시죠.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에 관한 부분입니다. 삼위일체가 결국적으로는 셋, 셋과 하나의 관계, 하나와 셋과의 관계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의 관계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시다. 그러면 그 하나님 아들, 우리에게 현시된 하나님, 그리고 그 현시된 하나님을 보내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과의 아들 하나님과의 관계, 이것이 곧 어, 삼위일체의 관계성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론도 그리스도의, 신론은 그리스도의 신성 문제, 그리스도는 그리스도의 인격과 사역 문제, 구원론은 그리스도의 천상의 구속 사역 문제, 교회론은 그리스도께서 머리 되심의 관계 문제, 그리고 어, 종말론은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심의 문제, 이러한 것들이 조직신학에 있어서 저는 조직신학 전반에 예수 그리스도가 어, 연결되어 있다, 예수 그리스도가 포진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칼빈은 어, 성경을 알려면 내적 교사가 있어야 되는데 그 내적 교사가 성령이시다. 그 다음에 삼위일체에서도 그리스도의 신성과 성령의 신성을 정확하게 말씀해 줬죠. 그리고 어, 그리스도의 동정녀 탄생의 성령의 문제, 그 다음에 구원론에서 그리스도와 성도를 연합시키는 성령의 문제, 교회에서 우리의 은사를 주시는 성령의 문제, 그리고 그 선포된 복음이 우리에게 실효되도록 하는 성령의 문제, 이러한 것들을 다뤘기 때문에 워필드 박사께서 어, 칼빈을 성령신학자라고 규정할 만하시죠. 그래서 오순절에서 말하는 성령하고 칼빈이 말하는 성령하고 아주 다르죠. 그래서 성경을 깨닫게 하고 성, 창조주의 하나님으로서, 그리고 그리스도를 동정녀 탄생케 하시고 우리의 구원을 실효시키고 교회에서 은사를 주시고, 은사를 주시는 그러한 성령의 사역을 칼빈은 말씀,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러한 성령을 기본적으로 배우고 있죠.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그리스도의 문제와 성령의 문제가 전반 신학의 포진, 형성되어 있다. 구성에 다 들어가 있다. 이렇게 보고요. 이 신론에서도 그리스도, 그리스도의 신성 문제가 어, 들어와 있다. 이 서철원 교수님도 신론 자체를 말씀하지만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이 창조 중보자직, 성자 하나님의 창조 중보자직이 핵심이라고 보아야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것도 한번 살펴봐 주십시오. 정의까지 한번 읽어보십시다. 하나님론은 하나님의 존재, 곧 삼위일체 하나님의 존재 방식과 그의 작정과 사역에 관하여 배우는 신학이다. 우리는 먼저 하나님은 어떤 존재이신가에 대해서 배운다. 하나님의 존재라고 할 때 신존재 증명의 뜻이 아니다. 신존재 증명이 아니다. 이게 굉장히 특징이죠. 왜냐하면 신존재 증명은 중세 스콜라 신학에서 하다가 실패를 했죠. 피조물은 결코 신존재를 증명할 수 없다. 하나님이 만물을 창조하시고 스스로 자신을 계시하셨다. 모든 창조물에 하나님의 자신의 권세와 신성을 인각해 놓으셨다. 이러한 이제 표현은 음, 많은 묵상이 필요한 것이죠. 하나님의 존재는 그의 창조와 계시에서 명백하게 나타나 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존재는 자명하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 존재 증명을 시도할 필요가 없다. 하나님 존재 증명을 시도하지 않는다. 굉장히 특징적인 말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존재, 곧 인격에 관해서 배운다. 하나님의 존재, 인격에 관해서 배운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제 이 교재에서는 이제 말씀하고 있지 않지만 하나님 존재에 대해서는 현대 신학에서 아주 크게 전환이 되었죠. 그래서 옛날의 존재 방식과 현재, 현대의 존재 방식은 아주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옛날에 하나님 존재 방식, 하나님이 계신다, 이렇게 해서 신학을 하는 신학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존재하신다. 여러분은 존재하신다고 생각하시나요? 예, 왜 그렇게 하냐면 하나님이 존재하신다고 생각하면 내 의식이 그것을 존재하기 때문에 어, 현대 신학자들이 의식 안에 있는 하나님은 어, 하나님이 아니다, 이렇게 규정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좀 더 심하게는 어, 하나님이 언어 안에 있다. 이래서 언어 안에 있는 신은 하나님이 아니다, 이렇게 어, 규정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언어 밖에 있는 하나님, 우리의 의식 밖에 있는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지 않겠느냐, 이렇게 어, 말을 하니까 상당히 어, 설득적이, 설득력이 있죠. 그러나 우리는 우리 안에 하나님이 있다고 생각하지 않죠. 우리 안에는 인격적인 임재를 믿는 것이지 하나님의 실체적 임재를 믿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어, 만유에 계시지만 그 만유에 계시기 때문에 모든 만유에게, 만유에서 어, 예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아는 것이 여기서도 나왔듯이 어, 창조물에 인각해 놓으셨다 하니까 나무를 붙들고 하나님의 뜻을 알려고 노력하는 것이 아니거든요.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범신론자들이죠. 신비론자들이죠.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이 만유에 계신다고 <laughs> 믿는 거예요. 그래서 나무에도 하나님이 계시니까, 계신다 생각하니까 나무를 붙들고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과 교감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상상하는 것이 범신론적이고 신비론적인 그러한 행동인데, 만유에 계신 하나님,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이시지만 우리는 반드시 방향성을 갖고 있는 그러한 하나님의 백성들이죠. 왜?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계시지 않다면 이제 만유에 계시니까 <laughs> 편재하니까 어디다 놓고 기도해도 되고 어디다 놓고 붙들어도 되는 그러한 것이 되겠죠. 우리는 방향성에 대해서 깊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방향성은 모든 종교들은 다 방향성이 있어요. 불교도 방향성이 있어가지고 음, 산을 중심으로 그 뭐랄까 이, 이 불당이 배치가 되죠. 그래서 그 부처가 있는 방향성, 이 방향성이 있어요. 그리고 또 어, 이슬람교는 진짜 방향성이 있죠. 그래서 자기들이 절하는 방향이 메카를 향하도록 훈련을 하죠. 유대교도 방향성이 있습니다. 우리 기독교는 동서남북 어디로 방향성을 할까요? 우리들도 방향성을 갖고 있어요. 그것은 어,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불교나 이슬람교나 유대교 이러한 사람들은 음, 지리적인 것을, 이 땅에 있는 지리를 방향성으로 하지만 우리는 천상을 향해서 방향성을 갖고 있죠. 그래서 그것을 아주 정확하게 인지해야만이 어, 이러한 어, 하나님의 존재에 대한 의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도신경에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다. 그 주, 그 주님이 앉아 계신 데가 우리의 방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린 양 하나님께서 보좌에 앉아 계셔서 우리를 다스리시는 그것이 어, 구원론이고 교회론이고 어, 종말론이에요. 근데 그 하나님께서 지금 어떠한 분이시냐, 이것을 말하는 것이 어, 신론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 어, 이 땅에 오셨다. 이것이 이제 그리스도론이라고 어, 봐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존재하신다. 이거에 대해서 어, 쉬운 말씀 같습니다만 굉장히 어, 어려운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인지 능력이 이렇게 만지는 것만 인지 능력이 있기 때문에 우리 눈에 보이지 않고 만져지지 않는 것에 대해서 어, 고백한다는 것이 상당히 어려워요. 그래서 주님께서 너희가 보는 걸로 믿느냐? 이렇게 말씀하셨죠. 우리는 보지 않고 믿, 믿어야 하는 그런 아주 어려운 족속들이죠. 그런데 우리가 보지 않고 주님을 믿고 있는 은혜의 백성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과감하게 하나님께서 살아계신다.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분은 하늘의 보좌에 좌정하게, 좌정하여 계신다. 그래서 우리를 다스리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는 주님이시다. 이렇게 믿고 고백하죠. 다니엘서에서는 네 하나님이 그렇게? 그럼 너 불구덩이에 넣을게. 이렇게 해서 불구덩이에 넣었죠. 그때는 살아났잖아요. 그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이렇게 말씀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로마 시대도 똑같아요. 네 하나님이 보호해줘? 그럼 사자밥에 던져줄게. 그러면 어, 사자들이 너희들 못 먹을 거 아니야? 그럼 사자들이 다 잡아먹었잖아요. 그러니까 그 로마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웃으면서 야, 저것들 신이 있다고 하지만 없네 하고 어, 비웃었잖아요. 그 비웃은 로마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삼백 년 뒤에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었죠. 하나님이 안 계시겠습니까? 역사에서 계시에서 다니엘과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계시에서 하나님이 계신다. 그리 아니, 아니하실지라도 나는 불구덩이에 들어가겠다. 이렇게 말씀했고요. 또 우리 교회 역사에서 순교하시면서 불신자들에게, 불신자들이 하나님 존재하시지 않는다고 조롱할 때 순교하심으로 하나님의 존재하심을 보여주었고요. 그 조롱하는 나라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서 하나님이 존재하신다. 그것을 어, 역사에서 보여준 거죠. 증명을 해준 겁니다. 역사로 증명을 해줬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 역사 위에서 있는 그러한 그리스도인들이거든요. 그래서 다시 그것을 역사의 과제를 다시 현대신학 때 바꿨어요. 그 개념은 오류가 있다. 이렇게 바꾼 것이 현재 하나님의 존재에 대한 변이에요. 그래서 행동 안에 있는 신으로 바꿨죠. 이런 것이 현대 철학에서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칸트 이후에 어, 존재 인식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내가 인지하는 것이 어, 진짜다. 이렇게 내가 인지하지 않으면 진짜가 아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어, 인식이, 인식론과 존재론이 완전히 바뀌어 버렸어요. 근데 우리는 그 바뀐 것으로 신학을 할 것이냐, 아니면 전통적인 방식으로 신학을 할 것이냐, 이렇게 결정을 해야 하는데, 저는 전통적인 방식으로 신학을 하는 그러한 크리스찬이죠. 왜냐하면 어, 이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셨고 장차 오실 주 하나님이시니까요. 그래서 옛날에 계셨던 그 하나님의 방식을 어, 부정할 수 없고, 그 방식이 오류가 없다면 그 방식을 계속 유지해야 하고, 그 하나님이 예, 과거에나 현재나 미래나 동일하신 하나님이시라면 그 방식을 그대로 유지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옛날 우리의 믿음의 선진들이 믿었던 하나님의 존재에 대한 담론을 어, 좋아하고, 현대 신학자들, 현대 철학자들이 제시한 하나님의 담론을 어, 거부해야 한다, 이렇게 말을 하고 싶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존재를 배운다. 이것은 그러한 유형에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확고하게 말한다는 것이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론, 하나님론을 배우면서 하나님께서 존재하신다. 그래서 그 존재하신 하나님께서 어, 관여하지 않으신다. 이것이 이신론이고요. 모든 만물에서 포함돼서 어, 모든 그 영체들과 교, 교감한다. 영화 아바타처럼 그렇게 교감한다. 이것이 이제 범신론이죠. 그러나 우리의 에, 신 하나님은 존재하시지만 인격적이신 분이셔서 인격적인 방식으로 교감을, <laughs> 교감을, 교제를 하시죠. 그래서 음, 하나님의 존재의, 존재를 믿어도 이신론이나 범신론과 같은 그러한 존재에 대해서는 우리가 어, 인정하지 않고 인격적인 방식으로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과 교제하는 그러한 그리스도인이 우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존재를 믿는 그러한 어, 그리스도인이다 말씀을 드리고 일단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